그러니까 대대님이 대대님이 데리고 온 건데
농계방이.
응.
한 명이 없어가지고.
아,
근데 어설프게 춘자가 있었던 거죠. 그러니까 우리가 춘자 보고 하라고 하니까 대대님이 초대한 저 사람이 빠진 거예요.
아,
안쓰럽다.
어.
어떡하냐? 뭐. 어떡해.
이거 내가 그냥 갈게.
<clears throat> 네. 저는 일곱 시에요. 너도 일곱 시.
아까랑 똑같이
네.
요거 이기면은, 요, 요런 자리 한번 연습해 봐야 돼.
삼대각.
어, 헬이 느리기 때문에 심취해가지고 막을 각오로, 좀 버틸 각오로.
타조야, 지금 게임 중이야?
네, 형님, 찰스 도와주고 있어요.
아, 그래? 아, 우리, 우리 좀 도와달라고 하려고 했더니.
형님 안녕하세요.
아,
형님, 현이
안녕하세요.
잘, 아, 아, 현이가 뭐, 현이가 지금 나가봐야 된다고 그래가지고.
있잖아요. 현이 있잖아요.
아,
아, 저 오늘은 찰스 도와주기로 해서 안 될 것 같아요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.
네.
네, 네.
어.
굿사트. 네.
<laughs>
<laughs>
아,
제가 온물 갈게요, 형님.
오케이. 저기 그냥 삼 부짜리였으면 좋겠다. 그래야지 우리가 여기 시야하면서 옷 뿌리기가 좋거든. 그냥 아싸리.
맞아. 차라리.
어, 옷, 보- 옷 보내기가 너무 힘들어, 저거 저거.
형님 정찰 주세요.
어, 오케이. 너네 구석이니까.
제가 아홉 시 갈게요.
오케이. 셋이 있고요.
아홉 시 없어요.
네.
열한 시 있는 것 같아요.
오케이.
제가 여섯 시로 갈게요.
오케이.
아, 나 뭐하냐? 어우. 일권 풀었습니다.
어, 너?
네.
열한 시네.
아. 질럿이랑 같이 묶여 있었어. 그럼 내가 열한 시로 착지를 보내고, 어우, 반응 속도 보소.
어, 나 원질 먹고 one probe 잡았어. Two probe.
어, 들어간다.
너, 너대야 싸워.
네, 갈게요.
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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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.
어, 나 물량 많다.
저런. 아홉 시 쉬할래?
네.
밖으로 밀어넣을게. 어, 옥저버 나온 것 같은데? 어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 옥저버 나왔어. 빼야 돼. 나 안 내려가, 병력.
네. 네.
어. 또 많이 지어야겠다. 안 돼.
와, 저기 물량 엄청 많다.
어, 나한테 온다. 해.
네, 가요.
형, 셔틀도 있어, 셔틀.
어디, 어디?
어, 한시.
아, 이거야?
리버. 네, 리버. 저 인구수 백칠십오.
좋아.
어디든 갈 준비 됐습니다.
어, 씨, 내, 내 셔틀.
형 위쪽에 리버.
아,
어, 이게 깨져? 와, 씨.
어, 뭐야, 깨졌어? 바로 어디로 갈까요? 세 시가 견이에요?
세 시간, 세 시 가자.
네.
아, 이거 요거 보내다가 이거 있네. 세 시간.
밑으로 갈게요, 밑으로.
반월 같아. 어, 뚝, 뚝 완전 저거 비어있다. 뚝 위에 비어있다.
일단 로보틱스까지 깰게요.
형, 형, 견 가실 거 있으세요? 제가 견 바꿀까요?
어, 내가 경 계속 갈게. 나 물량은 못 뽑을 것 같아. 어, 얘 안 피했는데? 왜 안 피하지? 어, 나한테 겨. 나한테 와.
쭉쭉 들어갈게요, 쭉쭉.
너자 들어가자, 들어가자.
어, 나 돈 없다.
예, 쭉 들어가요.
아, 돈은. 열두 시 거의 올갔거든? 전만 당하지 마.
네.
저기, 저기, 편견 없는 것 같아, 저기. 여기 도망간다.
인구수 이백.
Good. 세 시 마무리하고 딴 데 가자.
예. 와, 폭드다.
일곱 시, 일곱 시, 일곱 시, 일곱 시 폭드.
아! 이게 눌러지.
오, 나 다 피했어.
앞에서?
예. 나이스인데? 셔틀 꼬라박아 죽던데요?
가시야?
대박인데? 자, 이제 센터로 병력 다 가고.
네, 센터로.
어, 왜 안 지워져? 아, 마지막 한 방이었는데. 전 가야겠다, 찰스야. 나 이거 깨져가지고, 낙수.
어디 갈까요? 열두 시 갈까요?
이미 다 씁니다, 형님.
소진 한, 열두 시 하자.
열두 시, 열두 시 피해 있어.
우리 피해, 아, 뭐 피해란다. 소진 한번, 예, 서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.
열두 시고.
드라로 저거 악한 점세
폭도, 폭도 대비해놔야겠다, 이거.
된 것 같은데? 어, 다섯 시, 다섯 시, 다섯 시, 찰스, 찰스, 찰스. 나이스. <laughs> 어, 한 번도 못 봤다.
역시 포토는 다, 포토는 다다익선이네.
끝났다. 역시, 그렇지.
<clears throat> 나 무한 이백.
저도 이제 백칠십오.
나이스.
반 정도 들어갔을란가?
그 정도는 아닌데, 괜찮아, 괜찮아. 이제 전 온다는 거를 알고 이제 계속 피하기만 해도, 전만 봤을 때, 여기 셔틀 한 대 있네? 거기 내가 시야하러 갈게.
네. 넥서스 깼어요.
오케이.
잘한다.
여기 셔틀. 그리고 내가 따라만 다닐게. <laughs> 맞다. 그치.
한 반 정도?
어어어.
어, 나이스.
오케이.
<laughs> 잘했다.
오케이.
나이스 물론.
너도 잘하네.
아,
음, 잘한다니까. 내가 그래서 아까 어제 큐브 다음으로 너도 뽑는 게 좋다고
어.
사람들이 이렇게 이미 인식이 박혀있는 게 전 너무 감격스러워요.
얘기해줬었거든.
어.
너도야.
네.
그래? 나만 그래.
너 목소리, 너 목소리만큼 꿀이구나.
예.
저요?
어, 어.
<laughs>
저 개꿀이에요. 무사트꿀이에요. 무사트꿀.